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대부분 활동적인 분들이 다치시다 보니까 저 다시 운동해도 돼요? 축구할 수 있어요? 언제 다시 운동할 수 있어요? 언제까지 회복해야 돼요? 얼마나 나 쉬어야 돼요? 이런 것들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축구 다시 하셔도 됩니다 라고 이제 보통 말씀드리고요. 근데 1년은 참으세요 <laughs> 라고 말씀드립니다. 재파열이 된 사람들끼리 막 모아놓고 그 사람들이 공통점이 있을 거잖아요. 그 중에서 되게 이제 유의미하게 왔던 게 얼마나 빨리 스포츠 활동에 복귀를 했는가가 있습니다. 거기서 나왔던 기준 사실 9개월이에요. 9개월 좀 애매하잖아요. 9개월이라고 설명드리면 다 안 지키실 거고 1년간은 그냥 쉬세요. 1년 쉬었다가 운동하신다고 해도 크게 기량 안 떨어집니다. 우리가 정말 엘리트 선수가 아닌 이상에는. 그래서 1년간은 크게 너무 활동적인 운동을 안 하시는 게 재파열을 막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자가건이란 말은요, 내 몸에서 떼서 그 전방십자인대 역할을 하라고 우리 무릎 안에 심어주는 거고요. 타가건은 사체에서 얻어낸 그런 인대 조직이나 힘줄 조직을 이제 우리 몸 안에서 전방십자인대 대신 네가 역할을 좀 해주렴 이라고 심어놓은 재료에 따른 차이입니다. 다른 사체에서 얻어내느냐 아니면 내 몸에 있는 조직을 활용하느냐, 이게 참 크게 봐서는 두 가지 서로 장단점이 있어요. 자가건이 가지는 가장 큰 장점은요, 내 몸이에요. 내 거라서 생착이 잘 됩니다. 아무래도 똑같은 시간이 흘렀을 때 단단해지는 속도가 좀 더 빠르기는 해요. 근데 또 큰 단점이 있어요. 내 몸에는 스페어 부품이 없거든요. 제 손 하나거든요. 그래서 내 몸에서 어딘가 손해봐야 될 부분이 있는 거예요. 보통 우리가 햄스트링을 쓰기도 하고요, 아니면은 무릎 앞쪽에 있는 힘줄을 쓰기도 하고요, 무릎뼈 좀 위쪽에 있는 힘줄을 쓰기도 합니다. 크게 세 가지 힘줄을 써요. 각각 또 장단점이 있어요. 특히 햄스트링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허벅지에 있는 근육 하나를 좀 손상시켜야 돼요. 실제로 그렇게 수술을 했을 때 다리 허벅지 두께도 차이가 나고요, 나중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. 그래서 젊은 날에 그냥 폭발하는 겁니다. 폭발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노년은 모르겠다, 약간 그런 관점은 있어요. 그래서 내 무릎에 약간 어떤 손해가 있더라도 내 이 한 10년, 뭐 짧게는 5년 이 황금기를 유지시키기 위해서 내 몸을 좀 혹사시키더라도 좀 그런 걸 택하겠다 이거고요. 그런 선수급이 아니라 난 진짜 노년에도 행복하고 싶고 내 눈에 난 무릎 쩔뚝거리고 싶지 않아요. 그런 경우에는 그래도 스페어 부품을 쓰는 게 낫죠. 이제 스페어 부품이라는 거는 내 몸에는 없으니까 다른 사람한테 얻어내는 겁니다. 그리고 어쨌든 전방십자인대 수술이 재수술을 했을 때도 첫 수술이랑 똑같이 타가건을 이용한다고 하면은 크게 결과 차이가 없어요. 그래서 차라리 진짜 긴 인생 생각하면은 타가건을 쓰는 게 좀 더 장점도 있습니다. 자가건은 생착률이 좋은 대신 내 몸 어딘가를 희생시켜야 되는 거고요. 타가건은 생착률이 좀 낮은 대신에 내 몸을 희생시킬 필요는 없습니다.
타가건을 쓴다면 아킬레스 힘줄을 쓸 것 같고요. 자가건을 쓴다고 하면은 대퇴사두근 힘줄을 쓸 것 같습니다. 무릎뼈 위쪽에 붙어있는 힘줄입니다. 그 힘줄이 아무래도 희생시켰을 때 가장 좀 손해가 덜한 힘줄이라서, 사실 근데 그게 술기적으로 테크닉이 좀 어렵습니다. 내 무릎을 다쳤는데 타가건 공급이 절대로 안 돼요. 세상의 모든 힘줄들이 다 없어졌어. 이게 없어. 그럼 네 무릎에서 뭐 떼야 돼. 어디를 희생시킬 거냐? 그럼 저 같으면은 대퇴사두근 힘줄을 희생시키겠습니다. 거기를 뗐을 때 다른 부위보다는 이제 내 스포츠 활동이라든지 내 신체 활동에 조금 그나마 덜 손해를 끼치는 부위가 거기입니다. 근데 만약에 내가 타가건을 사용할 수 없는 환경인데 제가 그렇게까지 막 운동을 좋아하지 않아요. 그냥 뭐 맨날 좋아하는 게 산책 좋아하고 그냥 뭐 넷플릭스 보고 뭐 집에서 책 읽고 이런 거 좋아한다. 그러면은 전 햄스트링 쓸 것 같습니다. 인대가 찢어질 때 찢어진 형태도 되게 다양해요. 종이 찢어진 것도 얼마나 다양하겠습니까? 이게 완전 뻥 터진 것도 있고 되게 예쁘게 칼로 베인 것처럼 탁 이렇게 나간 것도 있는데, 예쁘게 나갔을 때 남아있는 힘줄 저걸 좀 살려볼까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. 그랬을 때 사실 우리가 그 인대에 영양분을 공급해주고 이런 부위들이 있어요. 활액막이라는 부위인데 그걸 최대한 살려서 십자인대 재건술을 했을 때 타가건의 경우에 훨씬 더 생착률이 좀 좋습니다. 그래서 살릴 수 있으면 살리는 게 좋은데 살릴 수 있는 환경이어야 돼요. 이미 들어가 봤더니 다 날라가 있어. 그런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거는 살릴 수 있으면 당연히 살리는 게 맞습니다. 우리가 맥스봉 안에 그 껍데기만 살리고 안에 소세지만 다시 넣어야 돼. 근데 그 소세지를 다 갈아내야 되거든요. 껍질 안 상하게 하기 얼마나 힘들겠어요. 그거 되게 신경 쓰여요. 진짜 사실은 좀 약간 섬세한 손기술을 요하기도 하고 좀 그런 면은 있긴 있습니다. 당연히 전 살릴 수 있으면 살리는 쪽으로 열심히 수술하고 있습니다. 예, 재파열률은 꽤 높은 편이긴 합니다. 이게 어쨌든 잘 수술을 해놔도요. 예를 들어 우리가 가지고 태어난 게 제일 튼튼해요. 어머니가 주신 이 전방십자인대 제일 튼튼하고요. 이런저런 방법을 통해서 열심히 우리가 만들어 보고는 있습니다만, 그래도 원래 타고난 게 강도가 100이라고 하면은 정말 잘 됐을 때 7, 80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똑같은 힘을 받으면 당연히 터지고요. 다시 똑같은 힘까지 아니더라도 한 7, 80 정도의 힘을 받았을 때 다시 찢어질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재파열은 생각보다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. 재파열이 됐을 때 어쨌든 우리가 어떤 뼈에 구멍을 뚫는단 말이에요. 근데 그 구멍이 확장이 돼버리는 경우가 있어요. 약간 좀 인대가 느슨한 시기에 좀 너무 무리를 해버리고 하면 그게 약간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뼈 구멍을 넓혀버린단 말이에요. 그런 경우에는 수술이 조금 까다롭습니다. 두 번에 걸쳐서 수술을 해야 돼요. 일단은 우리가 나무를 심는다고 했을 때 이게 막 땅이 막 푸석푸석해. 그럼 나무 안 심길 거잖아요. 일단 땅부터 다져놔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 뼈를 단단하게 하는 수술을 먼저 해야 되고요. 뼈 이식을 먼저 하고 그 뼈가 단단해졌을 때 그때 다시 이제 2차 수술을 해야 되는데 그런 좀 불편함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